네, 오늘 제1독서에서는 참 힘있는 말씀이 선포됩니다. 어떤 역경에 처해 있어도 하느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강력한 말씀이 선포됩니다. 나는 나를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 뜯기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것임을 안다. 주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 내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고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나는 궁지에 몰린 것 같지만 결국에는 승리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왜 그러면 궁지에 몰린 것 같지만 승리할 수 있죠? 하느님과 함께하니까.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궁지에 몰리셨습니다. 그리고 수모를 당할 것 같은 처지에 놓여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담담하십니다. 차돌처럼 얼굴 변치 않고 있고, 그리고 그 어떤 굳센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서 계시죠. 계속해서 제1독서는 나를 의롭다고 하는 분께서 나와 함께 계신데 누가 나에게 대적하겠는가? 나서 보아라. 누가 나를 당해낼 수 있는가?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데 누가 나를 이기고 단죄할 것인가? 이렇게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 내가 승리할 것이라는 강한 확신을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강한 확신 속에 수난에 우뚝 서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 처하더라도, 궁지에 몰리더라도 이렇게 주님이 함께 계시니 나를 도와주시리라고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좋겠지요? 그래서 내가 궁지에 몰려도 주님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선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선언하려면 뭐가 뒤따라야죠? 예수님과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이 뒤따라야 합니다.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은 뒤따르지 않고 내가 하느님 자녀야. 누가 나를 건드려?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
그렇게 하느님이 함께 계시기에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못하리라고 확신한, 그렇게 당당하게 서 있으려면 하느님과 하느님의 함께 하실 수 있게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 예수님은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이 함께 계시고 그분은 어떤 역경 속에서도 당당하십니다. 반면에 오늘 유다스는 은연 돈이 탐나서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음모를 꾸미고 있죠. 그런데 나를 팔아넘긴 자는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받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그죠? 누가 이렇게 저주받은 삶은 살고 싶지 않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가지고 예수님, 그 저주받은 삶이 저는 아니겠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저주받은 삶이 싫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저주받을 짓을 안 하면 됩니다. 저주받을 짓을 하면서 저는 저주가 싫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반대로 은총받기 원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은총받을 삶을 살면 되죠. 은총받을 삶을 안 살면서 은총받겠죠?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유다스 저주받고 싶지는 않은데 하는 행동은 저주받을 짓이고 결국 이렇게 삶이 분리되면 안 되겠다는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예수님처럼 축복받을 삶을 사시고 그리고 당당하게 하느님의 축복을 위해 우뚝 서 계신 예수님, 그 모습은 어떤 세력도 찍어 내리 누르지 못했습니다. 사탄의 세력도, 로마의 정치적 권력도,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의 힘도 내리 누르지 못했습니다. 내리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우뚝 살아나셨습니다. 어떤 힘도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을 쓰러뜨릴 수 있는 힘은 이 세상에도 천상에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을 삽시다. 그리고 좀 더 당당해집시다. 내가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을 충실히 살고 있다면 어떤 힘도 나를 쓰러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아멘.